Happy Happy Christmas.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Happy Happy Christmas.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우리 한 번 더 찬양할 텐데 우리 같이 율동하면서 우리 큰 소리로 함께 주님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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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Happy Happy Christmas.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한 번 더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 Happy Happy Christmas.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찬양 소리 크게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 찬양 소리 크게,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성탄 예배와 2022년의 마지막 예배로 소년부 친구들과 함께 모여 기쁨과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저희를 구원에 이르게 하심과 한 해 동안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저희를 이끌어 주셨음에 감사합니다. 하지만 늘 세상 속에 살아가며 구원의 감격을 잊은 채 감사하지 못하는 삶을 살고 불평불만하며 살아왔던 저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저희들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고 2023년에는 매 순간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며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특별히 6학년 친구들은 오늘을 마지막으로 중등부로 올라가게 됩니다. 새로운 환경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과 동행하며 담대히 나아갈 힘을 주시고 영과 육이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항상 지켜 보호하여 주세요. 이 시간 드려지는 소년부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 가운데 나아온 우리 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이 하나님 앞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길 원합니다.
예배의 모든 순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듣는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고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세요. 또한 하나님께서 소년부에 보내주신 유주연 전도사님께 영육간에 강건함을 허락하시고 언제나 성령 충만하여 선포하시는 말씀에 성령님의 능력이 흘러넘치도록 해주세요. 소년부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고 헌신하는 선생님들과 찬양팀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분들에게 은혜와 축복을 더하시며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부어주세요. 이곳에 있는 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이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예배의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세요. 우리 죄를 대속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태초에 뭐가 있었다고 했죠?
말씀.
말씀이 있었다고 했어요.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말씀은 곧 무엇이라고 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말씀이 처음부터 하나님과 함께 했다. 근데 곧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말씀 그 자체가 하나님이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모든 만물은 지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의 말씀에 보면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있었죠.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다만 사람에게만 하나님께서 손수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일으킨 거는 사람밖에 없죠. 특별히 하나님 사랑하셔서. 그래서 주님은 말씀을 통해서 일하셨어요. 근데 그 말씀이 그래서 처음부터 하나님과 함께했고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근데 그 다음 5절에 보면 4절 5절에 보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라고 써 있어요. 빛이 어둠에 비쳤는데 어둠이 깨닫지 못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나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곧 말씀이고, 그리고 또 우리가 이것을 누구를 이야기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빛으로 오셨어요. 근데 그 빛을 어둠이 보고 어땠대요? 깨닫지 못했다. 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전도사님이 이번 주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요. 어떻게 어둠이 있잖아요. 오늘도 아침에 저희가 촛불 예배를 드렸는데 그 어두움에 촛불 하나가 딱 켜지니까 어떨까요?
너무 밝아지죠? 너무 밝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 어둠을 인식하고 있지 않아도 빛을 보면 더 어두움이 인식이 되죠. 그런데 어두움이 빛을 보고도 깨닫지 못했다. 그게 너무 이상한 거예요. 어두움 그 자체가 빛이 오면 깨달을 수밖에 없을 텐데, 저게 빛이 있네? 근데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봐요. 이상하잖아요. 근데 그 어두움은 결코 빛을 깨닫지 못했다. 혹시 어두움이 빛을 싫어했나? 라는 생각 안 들어요? 혹시 어두움은 빛에 별로 관심이 없었나? 혹시 이런 생각 안 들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좀 이해가 됐어요. 여러분 혹시 엄마나 선생님이나 친구가 막 내가 게임을 해서 집중하고 있을 때 부르면 모를 때 있지 않아요? 내가 너무 좋아하는 막 그 유튜브에서 유튜버라든지 아니면은 막 좋아하는 아이돌 가수의 노래를 듣는다라든지 그거를 막 듣고 있으면 집중해서 야 누구야? 지유라 뭐 은선아 막 이렇게 불러도 모를 때 있죠 우리가. 어떤 거에 집중하고 어떤 것에 내 마음을 뺏기면 아무리 불러도 모를 때가 있는 거예요. 전도사님도 내가 뭔가를 하나에 막 집중하면 막 누가 불러도 어? 나 불렀나? <laughs> 이럴 때가 있고 막 무엇에 대해서 고민하고 생각을 막 하면서 갈 때 아는 분이 지나가다가 이주영 전도사님하고 저를 부를 때가 있어요. 저는 못 봤어요. 뭔가 하나에 집중하면 잘 모를 때가 있어요. 아, 사람이 이렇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이 좀 이해가 됐어요. 그 어두움이 다른 것에 집중하고 다른 것을 생각하면 그 빛에 관심이 없으면 그 어두움은 빛이 오든지 말든지 상관이 없을 수 있구나. 근데 저희가 2주 동안 동방박사와 그 목자들의 예수님을 향해 경배하는 말씀을 비춰보면서 생각했던 부분인데 그 안에서 헤롯 왕이라든지 여관 주인이라든지 예루살렘에 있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든지 서기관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처음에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어요. 오히려 목자들이 와서 그들이 알고 동방박사가 와서 소동이 일어났다라고 저번 주에 그런 이야기를 나눴죠. 뭐예요? 내 마음이 다른 곳에 집중해 있으면, 다른 곳에 내 마음이 빼앗겨 있으면 빛이 오고 생명이 와도 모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아, 내가 교회에 와도, 아, 내가 매일 찬송을 불러도, 아, 내가 말씀을 들어도 내가 이것을 나의 것으로 생각하지 않으면 그냥 흘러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아기 예수로 태어나셔서 그것도 어떻게 태어나셨죠? 가장 낮은 곳에서, 우리도 그런 곳에서 태어나지 않았는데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그 예수님이세요. 근데 매해 우리가 이 이야기를 듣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아, 예수님 그러셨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희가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것은 기적과 같은 일이에요. 여러분, 인간이 강아지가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말이 돼요? 말이 안 되죠? 내가 갑자기 강아지나 고양이가 될 수 있어요? 그거는 인간이 동물이 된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리고 또 하나, 인간이 개미가 되는 것과 같은 것도 같은 거예요. 어떻게 인간이 갑자기 개미가 될 수 있고 어떻게 그렇게 그 낮은 밑으로 갈 수 있어요? 없잖아요. 근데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오셨다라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듣는 이야기지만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그 이상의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이 땅에 그렇게 오셨어요. 우리가 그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귀한 성탄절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버리고 오신 그 예수님, 낮고 천한 곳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는 생각할 수 없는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 근데 그 예수님이 결국 뭐를 위해서 왜 오셨죠? 네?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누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네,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옆에 있는 너를 위해서이기도 해. 하지만 바로 나를 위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요한일서 말씀에는 뭐라고 써있냐면요. 혹시 요한일서 말씀 나오나요?
네네.
요한일서 4장 8절인데 4장 8절 안 나왔죠? 요한일서 4장 8절 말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네, 그럼 우리 같이 찾아볼까요? 요한일서 4장 7절 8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았어요? 네, 이건 아주 정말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꼭 같이 찾았으면 좋겠어요. 요한일서 4장 7절 8절 말씀이에요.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아멘. 여기 하나님은 뭐라고 써 있어요?
사랑.
사랑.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사랑이 아니라 뭐라고 써 있죠? 하나님은 사랑. 하나님이 곧 무엇이에요? 사랑이에요. 사랑이 곧 무엇이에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 본체가 사랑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랑은 뭐예요? 사랑하면 뭐가 떠올라요? 생각해봐요. 아, 누군가가 나한테 아, 누구야 사랑해! 그럴 때 부모님이 나한테 그래줄 수 있어요. 선생님이, 주일학교 선생님이 3주 만이야, 너무 기뻐, 사랑해! 매주 기도하고 기다렸는데 오늘 네가 드디어 왔구나. 선생님들이 막 이렇게 얘기하실 때 있죠. 사랑해 라고 할 때 기분 좋아요? 나빠요? 좋아요. 물론 반항기 때는 좀 나빠요 라고도 할 수 있지만 우리의 본심은 그 사랑이라고 하면 기쁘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랑하면 뭐가 떠올라요? 아, 이게 떠오르네. 이거. <laughs> 요즘에 BTS가 이걸 해가지고 이거 많이 하죠. 사랑. 사랑하면 이런 게 생각나요? 사랑하면 또 뭐가 생각나요? 생각해봐요. 사랑. 사랑하면 기쁘죠? 사랑하면 우리가 요한복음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자기를 버리기 위해서 오신 그 사랑, 가장 큰 사랑이죠. 근데 사랑 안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요? 뭐가 있을 것 같아요? 반드시 그 안에는 뭐가 있어요? 이거 아는 사람이 있을 텐데 사랑 안에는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 사랑 안에는 반드시 희생이 있어요. 내가 입으로만 사랑해 라고 할 때 기분이 좋은데 점점 우리가 느끼죠. 사랑한다고 하는데 이게 나를 위해서 뭔가가 있는 것 같지도 않고 나를 위해 기도해야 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사랑하는데 말을 되게 막 거칠게 해, 나한테. 내가 너 사랑해. 야! 내가 막 이러면 사랑할 때 그렇게 안 하죠. 사랑은 무례 행치 않고 그리고 자기를 먼저 우선시하지 않고 사랑은 오래 참고 그 말씀 우리가 많이 듣던 말씀이죠. 근데 그 안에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그 안에는 희생이 있어요. 희생이 없으면 사랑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죠? 예수님을 보면 알 수 있죠. 하나님은 곧 사랑이시다. 그런데 예수님은 곧 사랑이시다. 그 예수님이 말구에 태어나시고 육신으로 오시고 그 모든 이유는 아까 여러분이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곳에 오셨어요. 근데 어떤 방법으로 구원하셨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쉬웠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육신으로 오셨기 때문에 육신의 고통을 갖고 계셨어요. 모든 아픔을 다 느끼셨어요. 모든 슬픔을 다 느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희생하셨죠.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버리셨죠. 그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뭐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 안에는 힘이 있어요. 그 사랑 안에는 생명이 있고 그 사랑 안에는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희생이 있어요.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은 자들이에요. 여러분 믿으세요? 그 사랑이 너를 위해 준비되었어 또 맞지만 그 사랑은 바로 나를 위해 준비되었어 라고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 크리스마스가 중요해요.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시기 오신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늘 오셨어요. 그 예수님 우리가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그리고 전도사님이 저번 주에 숙제 내줬죠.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잘 생각했어요? 아직 생각 못한 친구는 계속 해야 돼요. 그리고 중등부에 가서도 6학년 친구들 꼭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주님께 드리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모든 것을 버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 인간의 그 모든 육신의 고통을 다 느끼시고 짊어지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저희는 다 알 수 없지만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사랑 안에는 놀라운 희생이 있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저희가 이 크리스마스 성탄절에 더 많이 느낄 수 있도록, 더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는 성탄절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주님 간절히 바라옵기는 이 성탄절에 아직도 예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아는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리고 저희 안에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와 함께 예배하지 못한 친구들 기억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그 친구들도 같은 사랑을 누리고 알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너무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